이재명이 생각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그 평가.
저는 트럼프 대통령과 대화할 때 상당히 흥미롭고 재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쩌면 좀 동질감 같은 것도 느끼는 게 있었죠. 트럼프 대통령은 제가 보기에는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. 저는 국가 지도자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상대인 우리 입장에서는 괴롭고 힘들지, 약간 거친 면도 있어서 쉽지는 않지만 또 그 역시도 미국의 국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. 우리 대한민국 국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. 어쩌면 트럼프 대통령도 한미 통상 안보 협상에서 꽤 힘들었을 겁니다. 그러나 또 흔쾌히 그 결과에 대해서 존중하고 또 상대를 인정해주고 그런 점이 실용주의자로서의 면모가 뛰어나다라고 생각됩니다. 현실주의자이고 실용주의자이고 또 협상의 딜의 대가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상대를 존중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김정관 장관에 대해서 터프한 협상가였다. 좀 무능한 사람이길 바랬는데 좀 힘들었다고 하셨던가? 그런 표현을 했죠. 아주 멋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자주 대한민국과 미국 간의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논의하게 될 텐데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합리적인 결론에 이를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. 우리 하기 나름이다. 성과라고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하지 못했던 핵추진 잠수함? 핵추진 잠수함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 아닐까 싶습니다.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중요성, 우리 입장에서도 가질 수 있는 전략적 유연성, 자율성, 이런 측면에서 보면 매우 유용한 결과였다고 생각됩니다.